많이 들어갈 거예요. 옆에서 하나, 둘, 셋.
Hello.
Yeah, hello.
저희 색깔이 바뀌었어요, 머리 색깔이.
저희 커플색 됐어요. 쌍둥이 같죠?
저희가 같이 같이 염색하러 갔는데.
네, 트윈스.
아, 맞아요. 그 첫 파트 정우 형 파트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. 그 할로윈 영상에서 그 짹짹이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.
어제 진짜 마크 그거 네 번 돌려보면서 계속 웃었어요.
짹, 짹, 짹짹이. 아, 너무 웃겼어, 진짜.
청춘이란 청춘은 내 여드름과도 같아.
이거 이것도 디자인이야? 사장님.
아, 이것도 내가
이런 게 이런 게 포인트.
어, 뭐야, 이거 난가? 뭐야?
아, 그거 너 아니야?
아, 잠깐만. 아, 정우야, 정우야.
어, 뭐야, 나네?
아까 안 맞는데?
그거 너 아니야.
야, 약간 약간 동생이야. 아, 동생이에요?
자, 이거 되는 거야?
귀엽다. 이거 느낌 있게 나왔다.
이거 되는 거야? 뭐, 어떻게 되는 거야?
나, 나온 거 같아요. 저기.
브라!
오. 주무셨는지 인터뷰해보겠습니다.
저는 사실 이번에 이렇게 안 씻고 잔 게 처음이었는데
참고로 말씀드리자면, 자, 그러면
자, 네, 안녕하세요. 일 일 리포터 정우라고 합니다.
귀요미 안녕하세요.
네, 귀요미고요.
오백이십일 번지.
어우예. 저희 방금 연습을 끝냈습니다. 붕붕붕붕붕붕. 아, 태일이 형 기타가 더 필요한데. 아, 기타 vibe 더 필요한데. 아, 기타 vibe 더 필요한데. 아, 기타.
자, 어디 where the heat is on.
Party in the city There's a heat is on.
I said it. Party in the city where the heat is on. All night on the beach till the break of dawn. Welcome to Miami. 이거 해야 돼, 해야 돼.
넌 내 거야.
Yeah. Yo. 정우 형, 정우 형. Understand. 아이시테리요?
아이시테리요?
다음, 다음. 다음.
학교에서 핸드폰을 하고 있으면 안 돼요.
마크랑 같은 고등학교야.
아 여기 전학 전학했는데 아직
아, 아, 나와 나와.
아니, 아니야.
교복을 안 샀어.
우리는 에스엠 고등학교에서 왔어.
어? 어? 지금 잠깐만요. 학교가 붙었어요. 뭐 뭐 뭐.
야, 정우는 혼자 다른 학교인데?
지금 여긴 우리 거리야.
급식 좀 많이 먹었나 본데.
너 급식 때 뭐 나오는데?
뭐 끝나고 나와 너네?
스파게티 몰라?
너네 뽀로로 케이크 나와? 고등학교 삼 학년이지만 잘 기억해.
아니 친구 저 친구 친구로 들어가면서
내려가 우리 곡 시작이지.
네.
내려가는 건.
야, 이거 뭐야 이거?
이거 찍고 바로 장.
이거 보세요. 마크가 이렇게 이런 걸 붙이고 다닙니다. 제가 떼어줘야죠.
어 뭐야? 어, 누가 했는데?
내가 떼줄게.
이 정도면 누가 한 건데?
이름 보세요. 마크. 마크야. 뭐 이런 거 붙이고 다녀.
오, 아, 방금 방금 네 개 했어.
네 개 했어? 독감. 유행이에요.
아 진짜. 아 정말.
조심하세요. 맞아요.
미리 얘기하지만 정말 독감 같은 또 정우 형의 매력이 있거든요. 그래서
한 번 한 번 스며들면 전파시키는 남자.
맞아요. 링거로도 안 돼요, 여러분.
맞아요.
지금 몇 년째 지금 계속 어 인기 우리 우리 사이
형 때문에 해본 건 아닌데 이렇게 보긴 했어.
음. 진짜 진짜로? 응. 진짜 거짓말 아니야?
약간 약간 지나가다 보는 느낌.
뭐가 있을까?
바비큐. 오, correct. Wow. 스펠링. 천재.
그리고 또 재밌는 게 마크랑 정우가 서로 룸메로 적었다고, 적었다고 해요.
아, 어, 그럼 정우 씨는
아 부끄러운데 이런 거.
이유가 궁금해요.
왜 마크 씨랑 방을 쓰고 싶었나요?
마크가 우선 제일
저랑 치, 뭐지? 친근하다고 생각했어요.
어. 마크 어떻게 생각해요?
아, 정우 형이랑은 거의 약간, 아, 일단 정우 형 한 번도 네, 저 친구 뭐 그랬거든요.
친구 같은 느낌. 아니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얘기, 얘기하고 나서, 왜냐면 또 생각이 다른데, 그렇게.
아, 근데 사실 진짜예요, 진짜. 정우 형이 약간 친구 먹기로 할 정도로 좀 그렇게 친하고, 이번에 근데 한 번도 방을 같이 못 써봐가지고, 저도 썼어요.
네. 어. 네네.
꼭 다음에 같이 쓰길 바랍니다.
Yes.
감사합니다.
오!
I've been in the hills, fucking superstars, feeling like a pop star.
오케이, 일로 와봐. 아니, 앉아, 앉아.
음, 여기서 둘은 이렇게 하고 있고요.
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정우 귀요미? 클립 같은 거구나.
애기야.
알아서 해.
애기야, 나 달아줘, 빨리.
자, 나도 할 거란 말이야.
아니, 그러니까 나 달아달라고.
그럼 여기. I'll take um, I'll take a squirrel.
이런 것도 저 혼자 달아야 돼.
뭐야?
아, 빨리 해줘.
Wow, wow, wow.
기다릴게. 아니. 아니, 왜 여기다 달아?
형, 나 귀걸이 새로 샀어. 어때?
어깨에 달아버렸어.
귀걸이 새로 샀어.
여기다 하는 거야 원래. 오케이, 나도 좀 여기다 할게. 근데 Dreams Come True 영상에 또 정우 형이 나오는 걸 보고 나도 나도 좀 어 왔구나 이게 느껴지더라고.
우리의 우리의 퓨어 담당.
너무
너무 너무 재미없는데?
정우도 패스합시다. 자, 정우가 여드름 패치 사줘서 속으로 감동받았었다. 본인은 내가 고마워하는 걸 모르는 것 같았지만 사실 되게 고마웠었다. 요즘 정우랑 영화 자주 보면서 대사 따라하는 게 재밌다.
아.
그리고 가습기에 아로마 향을 넣어.
아, 일단 이번 최근에 또 어, 같이 함께 백두산을 봤습니다.
음.
어, 정우 정우와.
무엇보다 이제 약간 팬분들이 또 정우가 오랜만에 V앱을 한 거에 좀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감사합니다.
묶인 오 다른 우리 다 오 다시 묶인 오 다른 우리 다 오 다시 묶인 오 다른 우리 다 오 다시 묶인 오 다른 우리 다.
여기 써 있어요.
근데 여기 밑에는 안 보여.
아, 왔어요, 왔어요. 이 스틸리시 티셔츠를 입고 왔어요.
네, 이게 긴장되면서 되게 오늘 오랜만에 되게 긴장된 상태에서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진짜 오랜만에 긴장.
이백 달러.
마지막에
엠머니, 엠머니. 엠머니, 엠머니. 이백만 달러입니다. 가치로 따지자면은.
맞아, 맞아.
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한 이 주 있으면 콘서트 하잖아.
그러니까 겨울이야 태국에서.
어, Merry Christmas.
예.
몸짱은 또 이제 정우, 정우 형이 빠질 수 없거든요.
아, 정우도 이제 혼자서 운동 많이
왜 또 나한테 그래?
아, 본인의 몸에 대해 그 자신감 있잖아요.
하고.
자신의 자부심 있어요.
그게 아니라 제가 살짝 오늘 봤는데 마크가 진짜 정말인 거야.
막
진짜 마크가 좋아요. 이게 잘 익었어.
벌써 잘 익은 걸 챙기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Ready? 아, 스물네. 아, 스물네.
진짜 맛있다, 야. 국물 미쳤어.
아, 진짜 귀엽다.
이제 알았어?
배부르대. 어? 왜지?
나 오늘 뭐 먹었지?
아, 귀엽다. 어, 달 어디 있어, 달?
저거 달 아니야.
아니야, 이, 위에 거.
크레인이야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여기 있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Sits alone, talking to the moon.
그리고 굉장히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귀요미네. 그냥 볼 때마다 볼 때마다 그냥 약간 그냥 뭐 하다가 그냥 귀요미네. 그냥 귀요미네. 일단 일단 형 그 Lemonade Love 알지?
알지?
<laughs> 누구 노랜데? 누구 노랜데?
레모네이드?
<laughs> 아! Lemonade Love 쳐보라고.
응? 아. 뭐야?
Drop top,
Drop top, had a dream I was sitting in a drop top. 야, 니 거, 너, 너 걸로 보자.
아, 모른다.
정우야 막 그랬는데, 어, 어머, 정우 아니구나 해가지고. 그랬어.
그랬어?
응, 그랬다고.
응, 잘했어. 네. five, six, seven. 지글지글
짝짝, 보글보글 짝짝, 짝, 보글 짝, 보글 짝짝.
지글 지글
어이, 방금 좀 떨렸어. 거의 뭐 약간 그 친구라는 이름 어느새 미워진 이름 감추던 네, 거의 약간 이제 뭐 아, 또 보이지, 또 보이지.
없어. 음.
이게 뭐야?
개강? 그 수업이 이제 그 한 시작합니다.
지금?
아니 몰라.
Wait, can we not? I mean, like.
그러니까 정우가 준 햄버거.
고마워. 정우 씨.
부드러운 고기는
야, 이런 거 하지 마.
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.
진짜로?
어. 이렇게 보면 아닌데.
I like me.
정우야 어디냐?
귀여워.
잘라야지 어딨어?
어디요? 아 이거 이어가야 돼요 지금.
여기 아까 여기 아까 드라이브 하는 것처럼 드라이브 느낌.
또 이쪽 이쪽 팀들도 시간 못, 못, 못 맞춰서 미안하고.
좋아. 그거 아쉽다. 아 오늘 그거 했었어야 되는데.
야, 마크 아까 우리 다 같이 들어갔을 때부터 잤었어.
앉아 앉아 앉아.
잠에 있어서 너무 솔직한 형이다.